없어서 못 사는 알파드입니다. 알파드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 지금 이 색깔로 지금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시승차로 대신 보여드리는 건데, 이게 precious metal이에요. 되게 고급스러운 컬러고, 그냥 뭐 할부라든가 저기 렌트라든가 일시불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게 되면 한 6개월 이상 걸리고, 스마트 운용리스 쓰셔야만, 이제 리스를 쓰셔야만이 이거 빠르면 2달 만에 이 색깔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 쓰시는 게 낫죠. 보시면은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정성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JBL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보시면 이렇게 시인성도 좋고, steering wheel에도 이렇게 우드랑 섞인 가죽 steering wheel이 굉장히 안정감이랑 고급스러움을 제공해줍니다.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는 라브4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도 적용되는 거고, 컵 holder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서 이렇게 도어에도 있고, roof에서도 이렇게 뒷좌석 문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렉서스에도 적용이 된 이 인터페이스가 적용이 돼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많이 부각이 됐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뭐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auto hold, steering wheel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죠. 다 보실 수가 있고 전체로 보여주기 때문에 시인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룸미러도 카메라로 되어 있어요. 빼게 되면 이렇게 백미러로 보실 수가 있고, 올리게 되면 카메라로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편의성도 좋고, 인터페이스에서 보시면 high glossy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도 많이 강조가 됐고요. 렉서스에 들어가는 이 변속기도 적용이 돼서 렉서스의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토요타 차가 또 인체공학적인 거는 도어 쪽 armrest의 높이랑 이 센터 콘솔 armrest 높이도 똑같고요. 팔 올렸을 때 간격도 거의 똑같기 때문에 무의식적인 거지만 굉장히 기가 막힙니다. 이게 요것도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고, 센터 콘솔 armrest의 수납 공간도 굉장히 크고요. 안쪽에도 C타입이랑 이제 HDMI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C타입 충전구가 2개 들어가 있고요. 컵 holder도 들어가 있고, 이제 이거는 휴대폰 넣는 공간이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이라든가 뭐 이렇게 around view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보시면 옆에서 차 오는 것도 인식을 하고요.
뒷좌석도 되게 여유롭죠. 거의 뭐 운전용 차로 많이 이용하시기 때문에 뒷좌석 오히려 알파드는 운전석보다 이 뒷좌석에서 타는 게 오히려 더 만족도가 높은 모델입니다. 선블라인드도 이렇게 자동으로 올릴 수가 있고요. 뒷유리도 이중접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서도 이렇게 높은 실내 정숙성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크린도 적용이 되어 있고 알파드 같은 경우 이렇게 스카이 라운지도 들어가 있거든요. 뒷좌석 같은 경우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랑 이쪽에 있고요. 컵홀더라든가 요 테이블도 이렇게 빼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테이블도 되게 고급스럽죠. 이 아이폰 같은 걸로 열어서 이제 뭐 이렇게 손에 자꾸 미끄러지네. 테마에 따라서 이거 안마 시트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 테마를 바꿔놓으면은 테마에 따라서 이제 어두워집니다. 이렇게 세팅도 바뀌기 때문에 굉장히 이용하시기도 괜찮죠. 진짜 아이폰 같네. 이렇게 꽂아서 쓰시는 거고, 쓰면 <laughs> 진짜 아이폰 같습니다. 아무튼간에 알파드는 구매하시면은 조심해야 될 게 뒷좌석을 조심해야 돼요. 끝까지 밀게 되면은 고장이 나기 때문에 끝까지 밀면은 안 됩니다. 뒷좌석 2열 시트는 끝까지 밀면 안 돼요. 뒷좌석에도 보시면 이렇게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뭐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게 들어가 있고, 이거는 또 이렇게 닫으실 수가 있고, 이쪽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복합 연비도 13. 이게 몇 킬로였더라? 13.5km가 나와서 거의 뭐 실제로 주행하시게 되면 15km 정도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립 스포일러도 되게 aerodynamics하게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에 좀 고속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해 줍니다. 이 테일 램프도 이 저녁에 봐야지 되게 입체적이고 고급스럽고 좀 날개 같은 형상에 제공이 보실 수가 있거든요. 알파드 이것도 뭐 두 달이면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스마트 운용 리스 쓰셔야지. 전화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릴게요.